날씨가 추워지면 운전자들 사이에서 항상 일어나는 논란이 있는데 대부분 잘못 알고 있더라고요.
카진남.
바로 예열과 관련된 내용인데요. 오늘 이 영상 하나로 차종별 예열 확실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더 이상 휘발유차는 예열 얼마나 해야 하나요? 디젤차는 5분 이상 예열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하이브리드는요? 이런 질문 안 하셔도 됩니다. 그 전에 먼저 차종과는 별개로 많은 분들이 아직도 오해하고 있는 게 한 가지 있습니다. 예열이라고 하면 차를 세워두고 기다리는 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그건 그냥 공회전일 뿐이에요. 예열의 목적은 엔진 내부에 있는 윤활유가 엔진 구석구석까지 제대로 순환하도록 만들어 마찰과 마모를 줄이는 데 있습니다. 자, 첫 번째, 휘발유차 예열은 거의 필요 없습니다. 요즘 나오는 휘발유차는 예전 8, 90년대 차량과 완전히 다릅니다. 과거에는 카브레터 방식이라 외부 기온에 따라 연료와 공기 혼합 비율이 달라졌고 그로 인해 RPM이 떨어질 때까지 길게 예열을 해줘야 했습니다. 하지만 요즘 가솔린 엔진은 전자식 연료 분사 시스템을 사용합니다. 시동을 거는 순간부터 ECU가 연료 분사량과 공회전을 자동으로 조절해요. 그래서 아무리 겨울이라고 해도 시동 걸고 10초에서 30초 정도만 기다렸다가 바로 출발해도 됩니다. 중요한 조건은 딱 하나 있습니다. 시동을 걸자마자 엑셀을 깊게 밟아서 급가속하는 행동은 절대 금물입니다. 출발 후 처음 3분에서 5분 정도는 엔진 회전수를 낮게 유지하면서 부드럽게 주행해주세요. 시속으로 따지면 50km 정도를 유지해주시면 됩니다. 이 시간이 바로 휘발유차의 진짜 예열 시간입니다. 그냥 평소에 하는 것처럼 시동 걸고 벨트 매고 내비로 목적지 찍고 출발하면 되는 거예요. 디젤차의 경우는 휘발유와 구조가 조금 다르기 때문에 예열이 어느 정도는 필요합니다. 디젤은 압축 착화 방식이기 때문에 엔진 온도, 연소실 온도, 오일 점도가 주행 성능에 더 큰 영향을 줍니다. 특히 겨울철에는 엔진 오일이 굳어있고 연소 효율도 떨어지기 쉬워요. 그래서 디젤차는 시동을 건 뒤 약 1분 정도 가볍게 대기해주는 게 좋습니다. 이때 억지로 엑셀을 밟아서 RPM을 올릴 필요는 없습니다. 그냥 시동 걸고 벨트 매고 내비 찍고 음악 조금 듣다가 출발하면 됩니다. 휘발유차와 마찬가지로 출발 후 3분에서 5분간은 RPM을 낮게 유지해주는 것, 이 정도가 예열 끝입니다. 마지막 하이브리드는 운전자가 예열을 신경 쓸 필요가 거의 없습니다. 왜냐하면 엔진을 언제 켤지, 얼마나 가동할지, 그리고 온도가 적절한지 모두 차량 시스템이 알아서 판단합니다. 하이브리드는 시동을 걸어도 엔진이 바로 안 켜지는 이유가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 운전자가 할 일은 딱 한 가지, 휘발유차와 비슷하게 시동 걸고 약 10초 정도만 있다가 출발해도 충분하다는 뜻이에요. 어차피 우리는 시동 걸고 벨트 매고 내비 찍고 그렇게 출발하잖아요. 근데 하이브리드도 마찬가지로 급가속은 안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총 정리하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휘발유차 시동 후 10초에서 30초 정도 있다가 부드럽게 출발하기, 초반 3분에서 5분 정도는 부드럽게 주행하기, 디젤차 시동 후 약 1분 정도는 기다렸다가 출발하기, 휘발유차와 마찬가지로 3분에서 5분은 부드럽게, 하이브리드 예열은 차가 알아서 하니까 운전자는 천천히만 출발하기. 오늘 영상에서 중요한 것은 시동 걸고 가만히 있는 게 예열이 아니라는 것을 꼭 기억하세요. 오늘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안전운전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